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드디어 지방 출장을 마치고 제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뭐 만들까 하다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았어요. 과연 이 한국인은 뭐 먹지? 감비아에서? Africa에서? 그래서 오늘 할 음식은 바로 계란 만둣국이에요. 제가 원래 떡만둣국을 좋아하는데 여기는 아쉽게도 떡을 제가 지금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대신 꽁 대신 닭으로 계란 만둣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 계란 만둣국은 해외에 있었을 때 자주 만들어 먹었던 것 같아요. 제가 거의 한 2013년부터 좀 해외 생활을 했었었는데 한국에 중간에 온 적도 있긴 했는데 그때마다 이제 맛있게 먹었던 게 계란 만둣국이에요. 뭐 미국이나 이런 지역에 있었을 때는 떡도 구할 수 있어서 그 탁탁탁탁 썰린 떡 있잖아요. 그래서 떡만둣국도 먹었었는데 떡이 없는 경우는 그냥 계란 만둣국으로 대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제가 계란 만둣국을 하기 위해서 간을 해야 되잖아요. 이거는 이제 밑재료들, 다진 마늘, 파, 양파. 양파는 여기 다행히서 팔아요. 여기서 팔고 파도 중국 마트 가면 살 수 있고, 안타깝게도 한국 마트는 없어가지고 중국 마트가 있는데 그곳에서 그래도 약간 Asia의 품을 느낄 수 있는 재료들을 좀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가서 신라면도 샀어요. 그리고 마늘은 여기 다진 마늘이 안 팔아가지고 제가 통마늘을 사서 타타타타타탁 갈았어요. 그러면 이제 한번 물을 끓여 보겠습니다. 아하, 여러분 간을 어떻게 해야죠? 따단! <laughs> 감사합니다. 멸치 육수 다시다팩. 이거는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거예요. 아직 8888 끓진 않고 있네요. 끓고 있네요. 그리고 뭐 저도 먹고 살아야죠. 이렇게 <laughs> 많은 영양제들을 먹으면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중국 마트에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라면이 있어요, 여러분. 한국인은 뭐다? 신라면이다. 그래서 이거는 다른 일본 라면 같은데 중국인가요? 일본인가요? 근데 약간 돈코츠 라면 같은 거여가지고 제가 좀 약간 담백한 라면이 먹고 싶을 때 이걸 샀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 메인 메뉴 바로 만두. 이거는 그 중국의 마트 사모님께서 직접 만드신 건데 이게 중국 현지인이 직접 만든 거니까는 그 만두 맛이 중국에서 먹는 그 맛 있잖아요. 딱 이거를 깨물면은 그 안에 있는 육즙이 팍 그 맛이어가지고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의 바로 main dumpling 계란만두, 그게 만두죠. 계란만두국의 반을 차지하고 있죠. 계란하고 만두. 자, 여러분 이제 끓기 시작하죠. 그러면은 이때는 국물이 다 이제 스며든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걷어내줍니다.
이거를 걷어내주고 이 청명한 상태에서 이 마늘을 투척을 해요. 다진 마늘을 투척합니다. 이 상태에서 만두 좀 넣어줄게요. 만두가 좀 익을 때까지 시간이 걸리니까는 전 만두 좋아하니까 만두 한 반 정도? 반 정도 넣고 그리고 다시 끓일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열심히 끓고 있죠? 그리고 제가 배고파서 지금 라면도 한번 끓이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밝히는 사실이지만 여러분 좀 많이 먹어요. 배가 고프거든요. 자, 잘 끓고 있는 거 보고 있습니다. 라면을 하고 있는 이제 라면 베이스도 잘 끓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끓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때 양파를 넣어주는 거예요. 왜냐면은 양파가 익는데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근데 뭐 <laughs> 순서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제가 예전부터 하는 대로 있으니까는 그냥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딱 끓이고, 아 맞다. 이 상태에서 그리고 후추도 좀 넣어줘요. 톡톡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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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톡톡. 소금도 넣어줘요. 소금이 중요한데 소금은 진짜 조금만. 제가 소금 짠 걸 안 좋아해서. 그리고 이렇게 와중에 라면을 끓이다 보면은 어이구, 라면 물이 이렇게 엄청 끓고 있네요. 그러면 좀 줄여줘야죠. 지금 저 라면을 넣는데 이거 약간 여러분 소스가 이상해요. 빨간색을 기대한 게 아니었는데 아무튼 이거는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끓잖아요. 만두도 대충 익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뭐다? 여기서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계란 만두국의 하이라이트, 만두를 넣었으니 나머지 반은 넣어야겠죠. 계란 만두국에서 계란 넣는 스킬이 바로 하이라이트예요. 이거를 이렇게 싹 넣어줘요. 쉽죠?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게 뭐냐면은 바로 저으면 안 돼요. 이러면 좀 기다렸다가 풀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좀 덩어리 있는 계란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쯤 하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딱 이렇게 계란국은 세 번만 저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파를 넣는 거죠. 파를 팍팍 넣으면은 뭐다? 맛있는 계란국이 끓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좀 짜거나 싱거우면은 여기서 그냥 소금이랑 후추를 더 넣으면서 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잘 끓고 있죠, 여러분? 거의 다 음식이 되고 있습니다. 짜잔! 아까 그 계란국이 이렇게 됐어요. 밥도 있고 그 약간 소고기 맛 나는 라면 있잖아요. 돈코스 맛 라면. 그래서 여러분, 대단하지도 않지만 저의 조촐한 저녁입니다. 감비아에서 그놈이 먹고 사는 방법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놈은 뭐 먹나? 저는 콜라를 좋아해요. 아, 그래서 오늘은 본의 아니게 코너 속의 코너, 감비아에서 그놈은 뭐 먹나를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라면과 떡만둣국과 밥을 통해서 이제 저녁을 먹을 건데요. 그래도 이렇게 조금이나마 한국을 느낄 수 있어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역시 사람은 먹고 사는 게 잘 돼야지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닐까요? 다음번에 어떤 음식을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다음번에 또 그놈 뭐 먹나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세요.